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5장 13절부터 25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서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랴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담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아멘. 사무엘하 5장 다윗이 왕이 되는 장면의 에필로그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앞에 이스보셋이 죽고 아브넬이 죽고 한 것이 왕이 되는 과정에 있어서 프롤로그에 해당이 된다면, 이것은 이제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어떻게 그 왕위가 견고해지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나타내는 에필로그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말씀도 그 의미가 있기 때문에 말씀의 하나하나를 한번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뜬금없이 예루살렘에서 다윗이 아들을 누구누구 낳았는지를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3절부터 16절까지 다윗이 그곳에서도 결혼을 많이 했고 아들과 딸들을 많이 낳았다. 그래서 딸들의 이름은 기록하지 않고 아들들의 이름만 11명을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이름을 이렇게 보니까 오늘 참 어려운 이름인데 잘 읽어주셨는데요. <laughs> 우리가 기억할 만한 이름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솔로몬, 그죠? 솔로몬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에서 우리 성경을 읽는 독자에게 들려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딱 한 사람, 솔로몬 한 사람이에요.
이곳에서 예루살렘에서 많은 정략결혼, 주변의 왕국의 딸들을 데려다가 아내로 삼고 그렇게 해서 그 딸들을 아내로 삼으면서 왕비로 삼으면서 평화를 조건으로 결혼한 거죠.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정략 결혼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의 결혼을 고대 왕국들은 많이 했어요. 다윗도 그렇게 한 거죠. 그래서 아들을 많이 낳았어요. 아들이 많이 많아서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 여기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 아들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그 아들들이 많아도 뭐예요? 정말 기억할 만한 아들은 하나밖에 없더라. 솔로몬 한 사람밖에 없더라. 세상에 많은 경쟁자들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여러분 어디 콩쿠르에 나가도, 여러분이 뭐 학교에 들어가려고 입시를 준비해도, 직장에 들어가려고 직장에서 면접을 봐도 경쟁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경쟁자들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용모가 아름답고 저 사람은 스펙이 뛰어나고 저 사람은 재능이 있고 뭐 등등 해서 얼마든지 우리보다 뛰어난 이유를 댈 수 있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 앞에 서면 아, 나는 정말 재능도 부족하고 그 사람들보다 다 조금씩 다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아무리 경쟁자가 많아도, 여기 다윗의 아들들이 아무리 10명, 20명 돼도 하나님께서 다윗의 후계자로 결정한 사람은 솔로몬 한 명밖에 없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사람은 믿음 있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주목해 보시고 그것이 세상의 어떤 경쟁력보다 뛰어난 경쟁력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세상에서 눈에 띄는 사람이 돼야 돼요. 어떤 눈에 띄는 사람이 되냐 하면 정말 경건하고 의로운 사람으로 눈에 띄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능력 있고 재능 있고 머리도 좋고 한 사람 너무 많아요. 또 그렇지 못해도 그럴듯하게 보이려고 많은 사람들이 노력합니다. 그렇게 되지 못한다면 그럴듯하게 보여서라도 이 세상의 그런 치열한 경쟁을 한번 뚫어보고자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추구해야 될 것은 그런 세상의 경쟁력, 세상에서 갖고 있는 그런 스펙과 자신의 신분이나 뭐 이런 것들, 금수저냐 은수저냐 뭐 이런 것들을 따지기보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너무 잘 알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자녀됨의 어떤 그 고귀한 신분을 유지하기 위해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뛰어난 경쟁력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어버리지 마셔야 됩니다. 저도 이렇게 세상을 살아보니까 젊은 시절에는 그런 걸 잘 몰랐어요. 그래서 저도 뭐 시험 많이 보고 살았거든요. 20대, 30대. 그럼 시험 볼 때마다 막 경쟁률이 엄청나요. 그러면 더러 겁이 나고, 시험 치러 온 사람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와, 다 나보다 좋은 사람들 같고 다 뛰어난 사람들 같고 겁이 와락 나더라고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막상 제가 그런 사람을 뽑는 위치에 가서 이력서를 받아보고 사람들을 면접을 보고 이렇게 해보니까 정말 뛰어난 사람은 몇 명 안 돼요. 제가 시험을 치는 사람 입장에서는 다 뛰어나 보였는데 세상에서 정말 능력 있고 쓸만한 사람들은 정말 몇 명 안 되더라. 여러분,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거냐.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을 가지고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살아가면 반드시 여러분들이 인정받게 되는 날이 옵니다. 그러니 여러분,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급하게 세상 쫓아가려고 하지 마시고, 그렇게 되면 자꾸 뒷북치면서 살아가게 돼요. 그렇게 하지 말고 지금 당장 뭔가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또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세상과 구별된 진실하고 정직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반드시 솔로몬과 같이 높이 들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날이 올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단락에 등장하는 것은 다시 다윗인데요. 블레셋 사람들이 소식 하나를 들었대요. 다윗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웠다 하는 소식을 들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는 좋은 소식이지만 블레셋에게는 나쁜 소식입니다. 블레셋에게 좋은 소식은 뭐예요? 남쪽에 있는 유다와 북쪽에 있는 사울 왕국이 싸운다 하는 소리가 좋은 소식이에요. 이스라엘이 분열되고 서로 반목하고 싸우고 경쟁하고 그러면 좋은 소식이에요, 블레셋 사람들에게. 근데 이스라엘이 다윗 아래에서 한 나라가 되었다 는 소식은 그들에게 나쁜 소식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여러분의 관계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안에서 하나 되고 서로 연합하고 서로 돕고 섬기고, 그래서 여러분의 관계 안에서 충만한 기쁨이 있다는 건 악한 사단에게 나쁜 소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 다윗과 같은 사람들이 세워지고 이 다윗과 같은 리더들이 어떤 모임이든 어떤 공동체든 하나님의 뜻대로 잘 다스려 나간다. 정말 우리에겐 좋은 소식이지만 악한 사단에게는 질투할 만한 소식인 것이죠. 블레셋은 이런 소식을 듣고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다윗이 왕위에 올라서 왕권을 강화하고 군사력을 증강시켜서 그래서 이스라엘이 더 강해지기 전에 이제 막 왕이 되자마자 정신없을 때 쳐들어가서 다윗을 어렵게 하고 할 수만 있다면 다윗을 왕위에서 끌어내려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이 막 분열되고 반목하고 그렇게 만들어 보자는 것이 블레셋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르바임 골짜기에 모입니다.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이렇게 됐으니까 블레셋이 아주 단단히 마음을 먹고 제대로 한번 한판 붙어보자고 모인 것입니다. 그들의 눈에 다윗은 사울 왕에게 쫓겨 블레셋에게 빌붙어 살던 망명자로서의 다윗을 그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만만히 본 것이죠. 그래서 전쟁을 일으킨 것입니다. 한 번만 아니라 두 번이나 전쟁을 일으켰어요. 1차 블레셋 전쟁, 2차 블레셋 전쟁. 왕권이 제대로 세워지기도 전에 왕위에 올라 기름 부음을 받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정말 치열한 전쟁을 두 번이나 다윗은 겪습니다. 이런 블레셋 전쟁과 전쟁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위기라고 느꼈을 것입니다. 이 위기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1차 블레셋 전쟁과의 전쟁에서도 기도하고 2차 때도 기도합니다. 물론 그 두 전쟁에서 어떤 방식으로 싸우는지 그 전쟁의 전략, 뭐 전술 이런 건 달라요. 보니까 1차 때는 정면으로 붙었고 2차 때는 기습을 합니다. 전쟁을 하는 방식은 다르지만 그러나 그 전쟁을 대하는 다윗의 마음은 똑같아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지시를 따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명령을 받는 왕이에요. 왕은 명령하는 것이 왕인데 말입니다. 다윗은 명령하는 자가 아니고 명령을 듣는 자예요. 사울과 비교한다면 사울은 자기 자신이 명령을 해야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왕이고 자기보다 더 큰 자가 없어야 된다고 생각했죠. 전쟁에서 이기고 다윗이 승전가를 부르면서 들어올 때 여인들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했을 때 사울의 마음속에는 내가 왕인데 왜 백성들이 나를 왕으로 인정해 주지 않고 나에게는 천을 돌리고 다윗에게 만을 돌릴까? 그러면서 화가 나는 거예요. 다윗에 대한 질투심이 생겨나고 백성들의 그 노래소리가 듣기 싫은 것입니다. 그것은 뭐예요? 내가 왕이다. 나를 왕으로 대접해 달라는 거예요. 그런 사울의 마음은 나중에 사무엘로부터 하나님께서 당신을 버리셨습니다 라고 하는 저주의 선언을 듣고도 여전히 마찬가지였어요. 아말렉 족속의 왕 아각을 살려두고 짐승을 진멸하라고 했는데 진멸하지 않고 살진 짐승들을 살려놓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보내서 하나님이 당신을 버리셨다는 하나님의 그 저주 선언을 듣게 됩니다.
근데 사울이 그렇게 그 저주선을 듣고 어떻게 해요? 사무엘 옷자락을 붙잡습니다. 옷자락을 붙잡고 가시기 전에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가시라고 그렇게 요청을 해요. 그렇게 제사하고 가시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백성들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는 걸 알면 어떡합니까? 적어도 내 체면이 있으니까 백성들 앞에서 나를 왕으로 대접해서 사무엘 선지자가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본다면 백성들이 나를 왕으로 인정해 주지 않겠습니까? 사울의 마음속에 정말 버려지지 않는 게 뭐냐 하면 인정받고 싶은 욕구예요. 왕으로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왕으로 인정받고 싶어서 막 안달난 사울의 모습을 보니까 더 왕이 아닌 것 같아요. 왕이 저러면 안 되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죠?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역설입니다. 다윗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다윗은 자기가 왕이라는 사실을 한 번도 내세우질 않아요. 왕이 되려고 막 서두르지도 않고요. 왕이 되려고 해서 무슨 전략을 짜지도 않고요. 이 사람 저 사람 무찌러 가면서 정적을 제거하면서 자기 왕위를 강화시키려고 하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물 흘러가듯이 흘러갑니다. 그 세월이 10년이 되든 20년이 되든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워주셨을 때 그는 어떤 마음을 가져요? 나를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나를 왕으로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마음속에 있는 그 자기 자신에 대한 정체성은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불러 세우셨다. 나같이 미천한 목동에 불과한 사람을 하나님이 보시고 나를 택하셔서 왕으로 세우셨다. 그것이 그 사람의 다윗의 높은 자존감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그 왕으로 세움 받은 것을 무너뜨릴 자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높은 자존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고 백성들에게 굳이 나는 왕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내세우거나 인정받을 필요가 없어요. 똑같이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아서 왕으로 세워졌건만 사울에게는 어떤 마음이 있어요? 나를 좀 왕으로 인정해 주지. 왜 나를 왕으로 대접을 안 해줄까? 라고 하는 마음이 안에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에 어떤 마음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께 부르심 받아서 왕이 된 사람이 왜 저럴까? 왕으로서 부족하네 하는 인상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 비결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자리에 가서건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에 부르셨다. 하나님께서 내게 능력 주신다. 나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부르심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살아가면 여러분은 어느 자리에 가서든지 그 자리에 합당한 사람처럼 보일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감당하기 어려운 위치에 가건 어떤 어려운 미션을 받아 가지고 있던 여러분이 어떤 어려운 위기 상황에 있던 상관없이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은 높은 자존감을 가지고 저걸 이겨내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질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안달복달하면서 마음속으로 아, 사람들이 나를 그 정도의 리더로 생각해줘야 할 텐데, 내가 리더인데 리더로 대접을 해줘야 될 텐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사람들에게 인정과 칭찬을 바라면 바랄수록 점점 더 그런 인정과 칭찬을 받지 못할 사람으로 보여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돼요. 자존심은 세우지 말고 자존감은 높이 세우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사람들 앞에서 다윗처럼 나가 왕이니까 내가 명령하는 거 들으시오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듣겠습니다 라고 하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돼요. 그러면 그 겸손한 모습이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고 정말 의지할 만한 리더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나는 왕이니까 나는 아무에게도 명령을 받지 않을 거야. 너희들이 내 명령을 들어 라고 하는 사울의 모습을 가지게 되면 오히려 왕답지 못하게 보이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자존심은 버리고 자존감은 바로 세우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자존감 높은 다윗처럼 여러분들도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이 여러분의 삶의 핵심이 되고 본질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기 보니까 다윗이 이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웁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사무엘상 시작할 때 보면 가장 큰 사건이 뭐냐 하면 언약궤를 빼앗기는 사건이에요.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쟁에서 어떻게든 좀 이겨보려고 장막 속에 지성소에 있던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터로 갑니다. 그래서 언약궤가 왔으니 우리가 이기겠지 했는데 마음이 하나님께 가 있지 않고 언약궤라고 하는 이 언약궤를 우상으로, 우상 섬기듯이 그렇게 바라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승리를 주지 않으세요. 그래서 언약궤를 빼앗깁니다. 누구에게? 블레셋에게.
지금 오늘 다시 사무엘하 5장에 이르러서 다윗의 왕권이 세워지는 그 순간 그들은 다윗의 왕권을 흔들고자 쳐들어옵니다. 그런데 오늘은 사무엘 하에서는 반대로 그들이 우상을 버리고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역대상 14장에 보면 다윗이 그 우상들을 다 모아서 불태웠다 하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반대죠. 사무엘 상의 상황과 사무엘 하 초반의 상황은 완전히 반대입니다. 그래서 그 우상들을 불태운 그곳을 뭐라고 이름 붙이는가 하면 바알 브라심이라고 부릅니다. 바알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우상 바알이고요. 그리고 브라심은 깨트려 쳐서 깨트려 버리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우상 바알을 쳐서 깨트려 버렸다라고 하는 곳이 바알 브라심이죠. 굉장히 상징적인 이름입니다. 다윗은 이 싸움을 어떻게 봅니까? 이 싸움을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의 싸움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과 바알이라고 우상 사이의 싸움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셔서 저 바알을, 우상을 부수게 하셨다. 하나님이 승리하셨다. 이렇게 이 바알 브라심이라고 하는 이름 속에 하나님의 뜻을 포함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을 흔든 위기를 봅니다. 제가 이 상황은 위기 상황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전쟁이 끝나고 1, 2차 블레셋 전쟁이 다 끝나고 나서 사무엘 하에서는 어느새 블레셋이라는 이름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기 시대부터 계속해서 괴롭힘을 받았던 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종족이 1차, 2차 전쟁을 통해서 완전히 중앙산지에서 바닷가로 쫓겨나게 되고, 그들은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의 위협적인 존재가 되지 않고 그들의 이름이 성경에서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나오지 않고 딱 한 번만 나오는지 그렇습니다. 사라집니다. 위기라고 생각했는데 전쟁이 끝나고 나서 보니 다윗의 왕권은 강화되고 블레셋이 쳐들어왔다는 소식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로 단합하고, 그래서 그 모든 결과를 통해서 블레셋이라고 하는 강력한 중앙산지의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게 되는 결정적인 사건이 되지요. 위기인 줄 알았는데 기회가 되었습니다. 우리 삶의 어떤 상황을 위기로 볼 것인가 기회로 볼 것인가 보는 관점에 따라서 그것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삶에 어떤 어려움들이 찾아왔을 때 여러분 마음이 두렵습니까? 여러분 이겨내지 못할 것 같아서 여러분 마음이 불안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다윗처럼 주님께 요청하고 주님께 묻고 주님 앞에 엎드리고 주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위기와 기회 사이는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블레셋은 다윗에게 위기를 주려고 했으나 하나님은 그 위기를 기회로 바꾸셔서 왕권을 잡은 초기 얼마든지 궁궐 내에서 권력 암투가 벌어지고 다윗에게 왕권을 주지 않으려는 반대 세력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외적이 침입해 옴으로써 백성들이, 궁궐 내 신하들이 한마음 하나로 똘똘 뭉치게 되고 이 위기 상황을 극복하고자 다윗이 왕권이 강화가 돼서 오히려 다윗의 왕국은 이 1차, 2차 블레셋 전쟁을 통해서 더 단단하게 굳세게 세워집니다. 여러분, 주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위기 상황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기회이자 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위기 앞에서 떨지 마시고 먼저 꿇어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복 주시고자 하시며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오늘 다윗을 붙드시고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용기와 믿음 주시고 지혜와 전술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그 지혜로우신 말씀을 쫓아 순종하여 승리를 거두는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주님, 우리도 다윗처럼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명령을 따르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먼저 꿇어 엎드리는 훈련이 잘된 청년들 되게 해주셔서 주님께서 얼마든지 위기를 기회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인 줄 알고 주님을 더욱 의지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